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업데이트 리뷰 시간인데요. 오늘의 업데이트는 십구 더블유 삼십칠 에이라고 하는 업데이트인데, 오늘은 업데이트 소식 말고도 조금 여러가지 정보를 한 세 가지 정도 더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가장 먼저 업데이트 리뷰하기 전에 하나만 보고 갈게요. 이 업데이트를 뭐, 아, 이 얘기를 먼저 하고 가는 이유는 이거는 십구 더블유 삼십육 에이, 그러니까 이전 업데이트에서 약간 어떤 제작자가 아, 어떤 제작자라기보다는 어떤 유저, 어떤 유저가 마인크래프트를 조금 막 훑어봤대요. 이번에 마크가 저번에 업데이트를 하면서 뭐 소스 같은 거나 마크 프로그램 같은 거 그런 거를 거의 전체적으로 공개를 해놨었는데 거기에 아주 특별한 게 있는 걸 발견했다고 합니다. 그거에 대한 자료를 막 올려놓은 건 아니고 이게 그분이 쓴 글인데, 그분이 트위터에 쓴 글인데 쉽게 설명하자면 쓰리디 biome layer 층? 뭐 그런 거라서, 그래서 이거를 소스를 봤을 때 어, 동굴 업데이트 아니면 지옥 업데이트일 것 같다는 거야. 지옥의 업데이트를 뭔가 미리 조금 넣어놓은 게 아닌가, 근데 그게 걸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 제가 저번에 이번 일 점 일오 업데이트 가장 처음에 예측했던 지옥이 업데이트 될 것 같다 라고 했던 이야기가 딱 맞아 떨어지고, 그때 그냥 근거 없이 지옥이 업데이트가 될 것 같다가 아니었죠. 여러가지 근거를 얘기했었기 때문에 한번 그 영상을 보시는 걸 추천해드리고, 이런 식의 이야기할 게 아직 두 가지나 남았는데 아직 십구 더블유 삼십칠 에이에 대한 업데이트에 대한 리뷰 하나도 안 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번 업데이트 된 거 스냅샷부터 이야기를 하고 두 가지는 다 나중에 설명하도록 하죠. 이번에도 특별하게 막 엄청난 게 업데이트 되지는 않았었는데요. 일단 가장 처음 업데이트 된 거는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아기 동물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 피씨 버전을 하신 분들은 잘 알고 계실 텐데, 그냥, 아, 이거는 피씨 버전이 아니라 모든 버전이죠. 모든 버전 하신 분들 아시겠지만 무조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소가 있으면 무조건 다 큰 소, 양이 있으면 무조건 다 큰 양, 이런 식으로 있었었는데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렇게 그냥 아기 양들 같은 것처럼 그냥 아기 동물들이 자연적으로 리스폰이 된다고 합니다. 이거는 비이 버전에 애초에 있었던 기능인데 제가 개인적으로 비이 버전을 즐겼을 때 아, 이거 되게 좋은 기능인데 왜 피씨는 되게 오래됐으면서 이 기능을 추가 안 할까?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드디어 추가가 된 것 같네요. 어, 교배가 가능한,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아기 동물이 있는 동물들은 자연적으로 아기 동물을 가지고 리스폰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이번에 업데이트하면서 조금 엄청 돌아다녀 봤는데 비이 버전은 진짜 많거든, 아기 동물이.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어, 경험상. 근데 피씨 버전에서는 아기 동물을 찾기가 조금 쉽지 않더라고요. 결과적으로 아기 동물도 이제 나중에 커버리기, 커버리기 때문에 뭐 중요한 건 아니니까 업데이트가 되었다는 사실을 알려드리고 넘어가도록 하죠.
자, 그리고 다음은 더 중요하지 않지만 어, 알아두면 좋을 것 같은 업데이트인데요. 이건 뭐냐면 그 화로에 보트를 넣으면 기존에는 하나밖에 안 구웠었는데 패치가 되면서 총 여섯 개가 구워진다고 합니다. 이게 개인적으로 좀 비교를 해봐야 되는 게, 어, 만약에 보트 만드는 게 나무 다섯 개란 말이야. 나무 다섯 개로 구워지는 거가 다섯 개가 구워진다면, 아, 여섯 개가 구워진다면 그렇게 크게 이득은 아니겠죠? 자, 지금 빠르게 구워지는 용광로랑 훈연기는 벌써 다 구워져서 이렇게 보이는 게 보이시죠? 여섯 개가 전부 다 구워졌고요. 똑같은 조합법으로 만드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어? 다섯 개로 다섯 개 굽는데? 그러면 하나 이득 볼 수 있다. 약간 아닌가? 아니다. 지금 느낌 보기에는 여섯 개 구워질 것 같죠? 아이, 그러면 필요가 없는데요. 야, 일곱 개 구워지는 것 같은데? 저 다섯 개 넣은 거 맞죠? 어? 잠깐만, 훈연기라 그랬나? 잠깐, 다, 다시 다시 다시. 오? 자, 다섯 개 넣어볼게요. 저 다섯 개 구운 거 맞죠? 넣었고 여기 보시면 여섯 개 구워진 거 보이시죠? 화로든 뭐든 약간 속도 차이지 구워지는 건 똑같더라고. 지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와, 일곱 개 구워지네요. 여러분 이거 오케이, 보트는 굽지 않는 걸로 그냥 이런 기능이 나왔다 <laughs> 설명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다음 거는 바로 책에 관련된 인챈트인데요. 그냥 쉽게 얘기하면 안 좋아졌어요. 안 좋아졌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기존에 책에 섬세한 손길이 달려있거나 책에 뭐 소실저주가 걸려있거나 하면 그 책의 이름이 달려있다 보니까 그냥 이 인챈트가 먹혔어요. 책인데도. 예를 들어서 이 곡괭이가 섬세한 곡괭이로 유리를 캐면 유리가 캐지는 것처럼 섬세한 책으로 유리를 캐게 된다면 원래 유리가 나왔었었는데 섬세한 손길이 효과가 먹히고, 그래서 많은 댓글에 달렸었던 게 책장을 부실 때나 아니면 좀 섬세한 손길이 필요한 게 있을 때 굳이 도구에 바르지 말고 내구도가 안다는 책자, 책을 들고 이용하시면 굉장히 좋다라고 하는 의견을 제 댓글에도 많이 달렸었는데요. 근데 이번에 패치가 되면서 책으로 달려져 있는 인챈트는 전부 다 적용이 되지 않는 걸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약간 확실히 좋지 않은 인챈트긴 한데, 아니 그 업데이트긴 한데 뭐 당연스럽다고 할 수 있는 거라서 이번에 패치된 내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은 농사 관련인데요. 농사 관련해서 업데이트가 크게 된 건 아니고 조금 왜 생겼지? 뭐 근데 나쁘진 않다라고 하는 건데, 뭐냐면 이렇게 밭을 갈았을 때 이 밭 위에다가 원래 울타리를 설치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그 이렇게 딱 그 없어지거든요. 근데 이게 원래는 울타리 문도 저렇게 됐었었는데 그런 게 패치가 됐더라고.
이게 다예요. 이런 게 다야. 여기 보면 요 양탄자도 양탄자도 원래 올리면 아까 울타리 때처럼 이렇게 없어져야 정상인데 이런 식으로 떠있는 블럭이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여기 울타리 문이 살짝 떠있잖아. 떠있는 거 관련해서는 농사를 망치지 않도록 패치가 됐습니다. 뭐 크게 좋은 점은 아닌 것 같죠? 그리고 피스톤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을 때 역시도 여기 망치지 않는 걸로 변경이 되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의 마지막, 이번 업데이트의 마지막은 모닥불 관련해서인데요. 원래 기존의 모닥불이 모닥불을 끌려면 물양동이를 이렇게 우클릭해가지고 모닥불을 끄고 결과적으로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물이 흐르게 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번에 패치가 되면서 조금 편하게 그냥 삽으로 우클릭하면 불을 끌 수 있도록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중요하진 않죠? <laughs> 제가 아까 앞서서 얘기했지만 이번 업데이트도 그렇게 중요하거나 특별한 건 없어요. 뭔가 느낌에 처음에 벌이 나왔을 때, 이번 일 점 일오 스냅샷 나왔을 때 처음에 벌이 나온 거 말고는 되게 간단한 수정이나 되게 조금 디테일한 요소들을 몇 개 만지는 것 같은 업데이트였습니다. 여기까지가 이번 십구 더블유 삼십칠 에이에 대한 업데이트 내용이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를 좀 찾아봤어요. 뭔가 이번 왜 스냅샷은 그냥 왜 일찍 나왔지? 마인콘은 원래 공개하고 나오는 게 아닌가라고 제가 저번에 언급한 적도 있었고 그것 때문에 많이 찾아봤었는데 사실 이게 처음이 아니더라고. 스냅샷이라고 하는 거는 정식 업데이트가 되기 전에 약간 미리 보기 같은 식인데요. 미리 업데이트 조금 조금씩 해가지고 제작자가 보여주는 식 같은 건데, 이게 이천십칠 년도, 그러니까 일 점 일삼 업데이트 할 때도 이런 일이 있었더라고요. 근데 그때도 지금처럼 약간 조금 조금의 기능을 바꾸는 정도였지 막 확 변화하거나 그 정도는 아니었어요. 막 갑자기 마인콘이라고 하는 데서 공개도 안 했는데, 뭐 어디 공식적으로 공개도 안 했는데 갑자기 돌고래가 나온다거나 그런 건 아니고 지금처럼 기존에 있던 거를 조금 바꾸는 업데이트라고 합니다. 그렇게 따지고 보면 일 점 일오가 조금 대단하긴 하죠. 이번에 업데이트가 갑자기 벌이라고 하는 아주 예측할 수 없는 게 나왔으니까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어, 저는 투표를 할 것 같았거든요. 마인크래프트 현재 업데이트를 하면서 우리가 뭘 추가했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투표를 할 줄 알았는데 아직까지 마땅한 투표를 진행하고 있지 않아요. 마인크래프트 현재 업데이트 내용에서. 그래서 나는 되게 의심을 가졌어. 왜 안 나오지? 이제 오늘 녹화일이 구월 십이일, 그러니까 마인콘이 하기 십칠 일 전인데 이 정도면 투표를 하려면 이 정도면 나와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찾아봤어요. 이때까지 투표를 어떻게 진행하고 언제 진행할지 찾아봤었는데, 아, 이때까지 투표를 그렇게 많이 진행하진 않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번에 투표가 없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단 그래도 최근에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에는 계속 투표를 진행했거든요. 최근 이 년은. 그래서 올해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어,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그래서 자료를 조금 준비해봤는데, 일단 이거는 이천십칠 년에 있던 그 몹, 그러니까 몬스터 추가하고 싶다, 몬스터 네 마리 중에 한 마리를 투표해달라고 했던 투표 내용이었었는데요. 결과적으로는 이거에서 팬텀이 나오게 되었죠. 이게 마인콘이 진행하기 며칠 전에 투표를 올려서 마인콘에서 결과를 공개했던 거거든요. 이천십칠 년 마인콘은 십일월 십구일에 진행을 했고, 여기 올린 글은 발행된 여기 보이시죠? 이천십칠 년 십일월 공일, 그러니까 십팔 일 전? 십팔 일 전에 글을 올렸었어요. 제가 오늘 영상이 십칠 일 전이라고 했었는데, 그래서 저는 원래 아, 투표가 이때쯤이면 나와야 되는데 왜 안 나올까라고 얘기를 했었던 거였었는데, 어, 찾아보니까 투표를 아예 안 한 적도 있어가지고 너무 기대하지 않는 게 좋을 수도 있다 라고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도 아직 희망을 있는 게, 이거는 구월 십칠일, 이천십팔 년 구월 십칠일에 올린 그, 그 영상이거든요. 이것도 우리가 이번 마인콘, 그러니까 아까는 이천십칠 년 마인콘이었잖아요. 이거는 이천십팔 년, 이천십팔 년 작년 거 마인콘에서 우리가 어떤 투표를 받아서 거기에 선택된 걸 할 테니까 투표를 해줘 라고 했던 영상이에요. 결과적으로 이 영상에서 나왔던 걸로, 어, 타이가, 사막, 그리고 사바나 중에 현재 타이가가 업데이트가 되었고, 이제 사막과 그 사바나도 업데이트가 곧 될 예정인데, 이거는 제가 다행이라고 얘기한 이유가, 희망적이라고 얘기한 이유가, 이거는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구일 날 마인콘이 진행을 했었기 때문에 희망이 있다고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거예요. 이게 이천십구 년 십칠일에 했으니까 약 거의 한 십이 일 전에 투표를 받았으니까, 아직까지 십칠 일 전이니까 저희 이천십구 년 업데이트는 십, 십칠 일 전이니까 충분히 새로운 업데이트 투표에 대한 게 조금 나올 수 있다라는 희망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이런 거는 이건 자료거든요. 진짜 마인콘 당일까지 받아요. 마인콘 당일 시간까지 받아가지고 여기 보면 열 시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구일, 이게 아마 저희 한국 시간으로 해서 그럴 거예요. 아마 밤일 텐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진짜 끝까지 받아가지고 하는 거라서, 아, 개인적으로 투표가 굉장히 재밌고 마인콘의 엄청난 요소라서 나올 것 같긴 한데 아직까지 안 나오고 있어가지고 좀 불안해요. 십 일 전은 나오겠지? 일주일 만에 투표를 받진 않겠지. 그리고 뭐 이거 말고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마인콘 말고도 원래 근데 투표를 되게 잘 받고 있어요. 이거는 일 점 일일 업데이트에 됐던 라마에 대한 투표였는데, 알파카를 추가할까 라마를 추가할까 대한 투표였었는데, 이거는 뭐 마인콘에 공개하거나 그런 건 아니었고 그냥 제작자가 이렇게 글을 올려가지고 추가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투표 중에 꼭 마인콘에만 넣으려고 하는 투표가 아닌 경우도 있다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야기를 한 건데, 지금 좀 이상한 거는 얘예요.
얘가 진짜 그 저번에 한번 이야기를 했지만 벌이 바지를 입은다면 어디에 입는 게 좋을까? 어, 뒤에 입을까? 아니면 아래쪽에 입을까? 라고 하는 투표였었는데, 설마 이게 정말 마인콘에서 다룰 주제이거나 진짜 업데이트로 벌한테 바지를 입히려고 하는 건 아니었겠죠? 일단 투표 결과를 알려드리자면 여섯 개의 다리에, 그러니까 아래쪽에 바지를 입히는 게 좋다라고 하는 투표 결과가 되었는데 이거는 아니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일단 투표가 나온다면 아예 새로운 투표가 나올 건데 아직까지는 기간에 여유가 있다라는 얘기와, 그리고 투표가 아예 안 나올 수 있다, 있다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싶었던 거였어요, 저는. 자, 그리고 이제 오늘의 마지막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이거를 오늘에서야 이야기하는 이유는 이게 올라온 글이 이천십구 년 구월 십일일이었기 때문에 어, 이제서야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었어요. 딱 오늘 설명해야 되는 게 맞았죠. 이게 쉽게 해석하면 이거 타이틀인데, 그러니까 제목인데 제목을 해석하면 어, 이전에 제안됐던, 그러니까 업데이트에 이게 나왔으면 좋겠다 라고 했던 거를 싹 다 모아놓고, 그리고 이거 이것 때문에 추가 안 할 거야, 이거 이것 때문에 추가 안 해 라고 적어놓은 것들입니다. 아, 물론 추가한다는 것도 있는데 거의 대부분이 이래서 추가 안 할 거라고 적혀있더라고. 그래서 이거는 제가 생각하기엔 따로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은데, 저희가 이번에 일 점 일오에 업데이트가 됐을 것 같은 느낌으로 이야기를 드렸던 게 몇 번 있었잖아요. 댓글도 많이 달았었고, 그 내용들이 여기 안에 있길래 그냥 가볍게 오늘 짚고 넘어가고 한 번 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냥 가볍게 조금 보자면 가구 아이템에 대한 이야기가 여기 있거든요. 이거는 무슨 이야기냐면 어, 가구 아이템을 추가해달라고 하는 게 당연히 마인크래프트 업데이트 하면서 의자 추가해달라, 테이블 추가해달라 굉장히 많잖아. 근데 글을 읽어보니까 그런 것들을 대부분 저희가 의자를 계단으로 처리한다든지 아니면 테이블을 요즘은 비계를 이용해서 이렇게 처리한다든지 좀 데코를 직접적으로 만들 수 있잖아. 어떻게 보면 똑같진 않지만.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거는 추가를 안 하겠다라고 적혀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진짜 이게 내용이 거의 대부분 안 하겠다야. 정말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그 중에 하나 이제 또 짚고 넘어가자면 바로 몹들, 몬스터들에 대해서 이야기할 게 굉장히 많은데요. 어, 여기가 나는 몰랐는데 되게 특이하더라고. 이게 지금 악어, 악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너희가 악어를 제안한 거에 대해서 우리가 예, 이야기할 게 있다. 쉽게 얘기하면 이야기할 게 있다. 뭐냐면 적대적인 몬스터는 무조건 환상적인 생명체여야 된다 라고 얘기가 하는 거거든요. 이 얘기가 상어에서도 나와요. 이 아래쪽에 상어도 현실적으로 상어가 약간 사람을 공격하는 상어들이 많잖아. 그래서 상어가 현실적으로 나올 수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는 건데, 이게 이게 뒤에 다니면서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악어랑. 그러니까 악어도 그렇고 상어도 그렇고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바로 공격하지, 바로 사람을 공격하지, 약간 이런 늑대처럼, 늑대는 중립적인 몬스터라고 표현해요. 적대적인 몬스터가 아니라 늑대처럼 때려야만 저를 공격하는, 그 때려야만 적대적이 되는 그런 몬스터가 악어랑 상어는 아니잖아. 그래서 환상적인 몹이 아닌 악어랑 상어가 추가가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완전 적대적이지 않고 중립적인 몬스터로 추가되는 거라면 악어랑 상어는 전혀 어울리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진짜 이때까지 마크 몬스터들은 대부분 현실적으로 볼 수 없는 몬스터들이 되어 있더라고. 뭐 유래를 따라가서 보면 이건 뭐 슬렌더맨이고 좀비는 어느 영화든 많이 나오고 하지만 이게 실제로 존재하진 않잖아. 뭐 크리퍼도 그렇고 블레즈도 그렇고. 일단 여기 글은 제가 아직까지 진짜 길어서 전부 다 분석을 못했거든요. 그래서 분석을 조금 해서 가능하다면 한 번 더 리뷰를 하도록 하고요. 어, 일단 또 하나만 얘기하고 넘어가자면, 그 주민이 싸웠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댓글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제 거의 댓글에서도. 근데 주민이 싸우는 일은 절대 없다고 합니다. 왜냐면 그 싸우지 않게 하기 위해서 골렘이 있는 거기 때문에 싸우는 일은 절대 없다고 해요. 이건 나중에 한번 이야기하도록 하고, 아, 이제 진짜 십칠 일 전, 어떻게 보면 이제 이 주하고 조금 더 남았는데 빨리 투표가 뜰 거라면 투표가 빨리 떴으면 좋겠고 얼른 업데이트가 되어서 새로운 마크를 즐겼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오늘의 업데이트에 대한 소식, 일 점 일오 업데이트에 대한 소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구독하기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빠!